아, 더위를 묻는지 아까 전에 쎄빠지 녹음해놨는데 다 날렸습니다. 녹음키를 안 눌렀네요. 오늘 야 때문에 나왔습니다. 야 때문에. 제 고등학교 동기고요. 진짜 지겹게 따라 붙어 다닙니다. 예, 날씨 더운데 선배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선배님들하고 진주고 여기 방문 기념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곳 성정동에는 6개의 안가가 있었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한 곳이 어딘가? 여기에 근무하지 않은 사람은 잘 몰라요. 저는 여기에 근무를 해봐서 압니다.
아, 저희는 10명 이상 단체이기 때문에 저쪽 청와대 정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인솔해 주시는 선배님의 인솔에 따라서 저쪽 춘추관 쪽으로 해서 이동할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제 친구, 같이 온 친구가 저쪽에서 교통통제를 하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좀 많네요. 여기 항상 사람들이 많이 붐빕니다. 예.
한자로 보시면 한자로 신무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무문은 경복궁의 북정문이라는 뜻입니다. 여기 경복궁의 서쪽 담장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왜 여기를 설명하는지 나중에 가서 들어보면 알아요. 자, 다 오셨죠? 자, 이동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춘추문, 춘추관입니다. 예, 저도 현역 기자 생활을 할 때 여기 몇 번 왔었거든요. 예. 제가 근데 오늘 뭐 진주고등학교 동문 선배님 때문에 이렇게 여기를 기자가 아닌 신문에서 다시 들어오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맞아요, 맞아. 예, 맞아요. 저기 그늘에 같이 있었어요.
개방을 하면서 저런 팻말을 다신 것 같아요. 예. 저쪽 보시면 저쪽 통로에서 기자들 대기실이랑 저 위로 올라가시면 브리핑실이 있습니다. あそこがここを入ってくる記者たちが待機する場所があって、2階はブリーフィング室があります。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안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내방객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 일본 식민지 시대에 조선 총독의 관저도 있었고, 그리고 미군정청의 사령관이 머물기도 했습니다. 48년 정부 수립 이후에는 대통령 집무실 겸 관저로 계속 이용되다가 그 청와대라는 이름은 1960년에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91년 지금의 본관이 들어서면서 이렇게 현재의 모습이 됐다고 합니다. 아까 들어오실 때 보셨던 춘추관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저도 현역 기자일 때 여기를 들락날락 그랬습니다.
아시죠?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집안이 기자들이 사용하는 기자 공보실이나 대통령이 대표하는 아니라 대통령이 어디 밖에 못 나가니까 여기서 영화를 보던 그런 장소를 썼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있을 때 여기 장애인들 뭐 이렇게 연주회도 하고 그랬던 장소입니다. 자, 그리고
춘추관 입구 보고 이쪽으로 쭉 가보면은 네, 경내 안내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청와대가 개방되면서 뒤쪽에 둘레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 뒤쪽에 수방사 이하 군 부대들이 다들 배치가 되어 있어서 경비가 되게 삼엄했던 지역입니다.
아니야, 사이즈야 진짜 개반.
여기가 약 3평이 되고요. 이곳은 조선시대 때에는 과거 시험을 보거나 여기가 융무당이 있었던 자리라고 하고요. 일제시대 때에는 여기가 뭐 있었을 것 같아요? 일제시대 때. 이쁜 누님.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가축 사육장.
아,
여기에 온실도 있었고요. 가축 사육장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1968년에 이렇게 녹지원으로 조성합니다. 자, 우리 전체적으로 누님 힘내라 박수 한번, 누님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설명을 들어보니까 여기가 예전에는 조선시대 때는 과거를 보러 오신 분들이 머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 일제시대 때 여기를 조선 총독부겠죠? 조선 총독부가 가축 축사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좀 이게 보면 일본의 방식인 것 같아서 좀 씁쓸한데, 그 우에노 공원 같은 경우에도 원래 막부가 머물렀던 곳이죠. 그런 것들을 동물원이나 이런 것들, 뭐 우리나라 창경궁도 동물원으로 만들어서 창경원으로 만들었었고, 그 나라에 의미가 있는 곳을 그렇게 썼다라는 건 조금은 유감스러운 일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춘재가 많이 보신가?
상춘재를 이렇게 지나가면은 조그마한 계곡이 있고 연못이 있습니다. 예, 이게 상당히 그늘이 져서 그런지 오늘 날씨가 더운데도 좀 시원하게 느껴지네요.
오, 이거 고기 말 고기. 자, 뒤에 통로 좀 부탁합니다.
여기가 본관 가기 전에 있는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구본관 터입니다. 역사적으로는 고려 숙종 때 처음 그 고려 왕의 별궁으로 세워진 곳이 이제 조선시대 때부터 해서 쭉 이어지다가 일제시대 때는 이제 조선 총독의 관저, 그리고 미군정청 화지중장의 관저로 이용을 하다가 그 이후부터 이제 우리 대통령분들이 쭉 사용을 해 오시다가 91년도 노태우 대통령 때 본관이 지금 세워지면서 이 관을 사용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상환을 해야지 거래가 되겠죠. 네. 공간이 이쪽에 있는 거예요?
대통령께서 머무시던 관저가 되겠습니다. 원래 여기가 이제 만찬장이었나 보네요. 만찬장이라는 안내 표시가 보입니다. 이제 청와대 본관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5시 11분인데 그 본관 관람 시간이 조금 좀 코앞이라 그러네요. 그래서 서둘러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나오면은 이 청와대의 이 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제가 아까 앞에도 살짝 설명을 드렸지만은 고려 시대 때부터 쭉 별궁으로 쓰여져 왔다는 설명이 나와 있네요, 여기에도. 그리고 일본이 식민지 시대 때 우리의 건물들을 헐고 이곳에 지은 관저를 국가 원수가 이제 건국 이후에 이제껏 써왔다는 설명도 붙어 있습니다.
뭐 이 대통령이 거주하고 살았던 곳이라고 해서 뭐 그냥 재밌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 깊은 모습까지 좀 들여다보면은 아무래도 우리의 역사의 어두운 면들도 좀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일본 분들이 오신다 그러면은 이건 뭐 반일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과거에 양국에는 이런 역사도 있었다라는 점들 앞으로부터 잘하면 되는 문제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과거에 이런 조금 어두운 면이 있지만 이런 거는 기억을 하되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한국과 일본이 더 노력하자, 그런 마음을 좀 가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이제 대통령이 일하는 곳. 아까 거기는 잠자는 곳.
청와대 본관 안에 들어왔고요. 안에는 냉방이 있어서 충분히 시원합니다. 보시는 대로 정말 인파가 많습니다. 여기가 인왕실이라고 하네요. 주로 간담회나 오찬, 만찬이 열리는 소규모 연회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들어가는 곳은 충무실이라고 대규모 인원의 임명장을 수여하는 공간 또는 회의를 하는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무궁화실이라고 영부인이 사용하던 공간이라고 하네요. 외빈을 만나 접객을 하거나 하는 경우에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아, 아니, 영부인.
초대 이승만 대통령 영부인부터 해서 역대 영부인들의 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본관의 가장 핵심이겠죠. 대통령의 접견실입니다.
자, 이제 역대 대통령 각하들의 집무실이 되겠습니다. 태극기와 대통령의 심볼인 봉황기가 있고요. 엄청 큰 지구문이 놓여져 있습니다. 또
너무 들어올 때 진짜
2階ですけれど中にはエレベーターもあります。 2층인데 안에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의사 결정권자인
자, 이제 방문 시간이 거의 끝나가서 서둘러서 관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는데 여기 오실 때는 그래봤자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채 안 남았네요. 운동화를 꼭 챙겨서 오셨으면 해요. 안에가 경사진 곳도 많고요. 일단 많이 걸어야 되기 때문에 옷차림은 좀 더 가볍고 편안하게 입으시고 운동화를 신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제 관 밖으로 나왔습니다.